여러분은 혹시 십오 년 전 실리콘밸리를 뒤흔들었던 가장 모욕적인 발언을 기억하십니까? 애플의 창업자 스티브 잡스는 안드로이드 폰을 향해 내 것을 훔친 물건이라며 격노했습니다. 그는 안드로이드 폰을 훔친 물건이라 부르며 애플의 전 재산을 털어서라도 이 잘못된 것을 바로잡겠다고 격노했습니다. 세상은 삼성을 혁신적인 애플의 뒤만 쫓는 비겁한 아류라고 조롱했고 법원은 애플의 손을 들어줬죠. 삼성에게는 그야말로 창사 이래 최악의 굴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거대한 전쟁의 이면에는 잡스조차 어쩌지 못한 기묘한 반전이 숨어 있었습니다. 겉으론 서로를 죽일 듯 으르렁거렸지만 정작 아이폰의 심장과 눈은 삼성의 기술로 뛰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애플은 왜 가장 증오하는 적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그리고 그 모순된 시간 동안 삼성은 어떻게 하청업체에서 애플의 목덜미를 쥔 슈퍼을로 진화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삼성이 견뎌낸 와신 상담의 시간, 그리고 삼성의 독주를 막기 위해 애플이 선택했던 중국이라는 악수가 어떻게 부메랑이 되어 돌아왔는지 그 거대한 기술 전쟁의 내막을 파헤쳐 봅니다. 이천십일 년 전 세계가 지켜보는 가운데 세기의 특허 소송이 시작되었을 때 분위기는 삼성에게 절망적이었습니다. 미국 법원과 배심원들은 애플의 손을 들어주었고 삼성은 그저 잘 나가는 일 등을 따라하는 비겁한 이 등 기업인 카피캣으로 낙인 찍혔습니다. 당시 삼성의 임원들이 법정에 불려다니며 치러야 했던 곤욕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아이폰을 혁신이라 불렀고 갤럭시를 아류라고 조롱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주목해야 할 기묘한 흐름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서로 으르렁거리며 법적 공방을 주고받았지만 정작 아이폰의 뒷면을 뜯어보면 놀라운 반전이 숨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스티브 잡스가 그토록 혐오했던 삼성의 부품이 아이폰의 심장과 눈 역할을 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애플은 삼성을 증오했지만 삼성의 기술 없이는 아이폰을 단 한 대도 만들 수 없는 딜레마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 모순적인 상황은 훗날 삼성이 단순한 제조 하청 업체를 넘어 슈퍼을로 진화하는 결정적인 씨앗이 됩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겉으로 보이는 소송 전쟁 뒤에는 훨씬 더 복잡하고 치밀한 공급망의 역학관계가 얽혀 있었습니다. 당시 삼성은 메모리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분야에서 이미 대체 불가능한 수준의 기술력을 쌓아가고 있었습니다. 애플 경영진은 밤잠을 설칠 만큼 고민에 빠졌을 것입니다. 경쟁자의 배를 불려주지 않으면 최고의 제품을 만들 수 없는 이 저주받은 연결고리를 어떻게 끊어낼 것인가? 이 질문이 바로 오늘 우리가 파헤칠 거대한 기술 전쟁의 진짜 시작점입니다. 애플의 현재 최고 경영자 팀 쿡은 원래 공급망 관리의 천재로 불리는 인물입니다. 그의 경영 철학에는 절대 타협할 수 없는 제일 원칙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단독 공급자에게 절대 의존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한 업체가 부품을 독점 공급하게 되면 그 업체가 가격 결정권을 쥐게 되고 애플은 협상 테이블에서 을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팀 쿡에게 삼성 디스플레이의 독주는 눈엣가시 같은 존재였습니다. 아이폰 화면의 품질을 결정하는 유기발광 다이오드 패널을 전적으로 삼성에 의존해야 하는 상황은 애플 입장에서 끔찍한 악몽과도 같았습니다. 그래서 애플은 삼성의 힘을 빼기 위해 아주 위험하고도 대담한 작전을 설계합니다. 바로 중국이라는 거대한 용을 이용해 삼성을 견제하겠다는 전략이었습니다. 애플은 중국의 디스플레이 업체인 비오이와 엘지 디스플레이를 의도적으로 육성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중국 정부의 막대한 보조금을 등에 업은 비오이는 애플에게 있어 삼성의 단가를 후려칠 수 있는 최고의 사냥개였습니다. 애플은 비오이에게 아이폰에 들어갈 패널 물량을 조금씩 배정하며 그들을 공급망 안으로 끌어들였습니다. 단순히 물건을 사주는 것을 넘어 애플은 그들에게 까다로운 품질 기준을 제시하고 이를 맞추도록 독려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업계 최고의 기술 노하우와 관리 시스템이 중국 기업으로 흘러들어갔습니다. 우리는 흔히 중국이 기술을 훔쳤다고 말하지만 냉정하게 보면 애플이 삼성의 독주를 막기 위해 중국 기업에 설계도를 쥐어주며 호랑이 새끼를 키운 셈입니다. 애플의 계산은 철저하고 냉혹했습니다. 중국 업체들이 성장하여 삼성과 경쟁하게 되면 부품 가격은 자연스럽게 내려갈 것이고 그 이득은 고스란히 애플의 영업이익으로 돌아올 것이라는 시나리오였습니다. 이것은 삼성을 견제하는 동시에 중국이라는 거대 시장의 비위를 맞추는 일석이조의 전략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언제나 인간의 오만을 비웃듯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마련입니다. 애플이 키운 중국의 비오이가 과연 애플의 기대대로 삼성의 목덜미를 물어뜯을 수 있었을까요? 아니면 덩치만 커진 채 주인의 말도 알아듣지 못하는 골칫덩어리가 되었을까요? 여기서부터 애플이 십 년 넘게 공들여 쌓아온 공급망 전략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처참하고 우스꽝스러운 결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애플이 중국 기업 비오이를 훈련시킨 방식은 마치 스파르타의 전사를 키워내는 과정처럼 혹독하고 집요했습니다. 애플은 단순히 부품을 주문하는 갑이 아니라 제조 공정에 처음부터 끝까지 개입하는 완벽주의자입니다. 그들은 브이오이 엔지니어들에게 아이폰에 들어갈 디스플레이가 갖춰야 할 수백 가지의 스펙을 제시했습니다. 색 재현율부터 시작해 전력 소모량, 그리고 충격 내구성까지 오차 범위를 허용하지 않는 숨막히는 기준들이었습니다. 비오이 입장에서는 이것이 지옥 훈련이었겠지만 동시에 돈 주고도 배울 수 없는 최고의 과외 수업이기도 했습니다. 애플의 요구를 맞추기 위해 비오이는 수조 원을 들여 최신 설비를 깔고 밤새워 공정을 개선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삼성 디스플레이가 수십 년간 시행착오를 겪으며 쌓아올린 기술적 장벽들이 하나둘씩 중국에 의해 정복되는 듯 보였습니다. 애플은 브이오이의 시제품이 기준에 미달할 때마다 가차없이 반려하면서도 친절하게 무엇이 문제인지 피드백을 주었습니다.
이것은 사실상 기술 이전이나 다름없는 행위였습니다. 애플의 이러한 지원 사격 덕분에 비오이의 기술력은 비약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저가형 액정 표시장치 시장을 장악한 데 이어 고부가가치 영역인 유기발광 다이오드 시장까지 넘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삼성 내부에서는 위기감이 감돌았습니다. 자신들이 피땀 흘려 개발한 기술 격차가 애플이라는 거대 자본의 개입으로 인해 순식간에 좁혀지는 것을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시장 전문가들도 비오이의 추격을 시간 문제라고 분석했습니다. 중국의 물량 공세와 애플의 기술 지도가 만났으니 삼성의 독점 시대는 끝났다는 비관적인 전망이 쏟아졌습니다. 애플은 드디어 삼성의 그늘에서 벗어나 비오이라는 새로운 카드를 손에 쥐었다고 확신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조업의 세계에는 설계도만으로는 절대 넘을 수 없는 보이지 않는 벽이 존재합니다. 그것은 바로 수율이라고 불리는 악마의 디테일입니다. 백 개를 만들었을 때 아흔 개가 불량이 나는 제품은 실험실에서는 성공일지 몰라도 시장에서는 쓰레기에 불과합니다. 애플이 간과했던 것은 삼성이 가진 진짜 경쟁력이 기계가 아니라 그 기계를 다루는 사람과 경험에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비오이가 자신만만하게 애플의 최신 아이폰 수주에 도전장을 내밀었을 때 그들에게 닥친 현실은 참혹했습니다. 아이폰 십오와 십육 시리즈의 핵심 디자인 변화는 바로 다이내믹 아일랜드였습니다. 화면 상단의 검은 노치를 없애고 카메라 구멍만 남긴 채 디스플레이로 감싸는 이 기술은 극도로 정교한 가공 능력을 요구합니다. 애플은 야심차게 비오이에게도 기회를 주며 일정 물량을 배정하려 했습니다. 삼성에게만 목매지 않겠다는 팀쿡의 의지가 반영된 결정이었습니다. 비오이는 애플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사력을 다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양산에 들어가자 끔찍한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카메라 구멍 주변으로 빛이 새어나오거나 색이 변하는 치명적인 결함이 발견된 것입니다. 디스플레이에 구멍을 뚫는 것은 단순히 유리에 구멍을 내는 것이 아니라 수백만 개의 픽셀이 손상되지 않도록 초미세 공정을 제어해야 하는 예술의 영역입니다. 비오이의 기술력은 아직 이 단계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발열 문제까지 터지면서 비오이가 만든 패널은 애플의 엄격한 품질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출시일은 다가오는데 비오이의 공장에서는 불량품만 쌓여갔습니다. 애플 경영진의 등에는 식은땀이 흘렀을 것입니다. 믿었던 중국산 카드가 무용지물이 되면서 아이폰 생산 계획 전체가 셧다운될 위기에 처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애플은 자존심을 구기고 다시 삼성에게 긴급 구조 신호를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급하게 물량을 맞춰줄 수 있는 곳, 그리고 완벽한 품질로 다이내믹 아일랜드를 구현할 수 있는 곳은 전 지구상의 삼성 디스플레이 단 한 곳뿐이었기 때문입니다. 삼성은 기다렸다는 듯이 애플의 추가 물량을 접수했습니다. 애플이 중국을 키워 삼성을 견제하려던 십 년의 계획이 결정적인 순간에 기술력의 차이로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이 사건은 전 세계 기술 업계에 명확한 시그널을 주었습니다. 돈과 설계도만으로는 따라올 수 없는 초격차라는 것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비오이의 탈락은 단순한 납품 실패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공지능 시대에 고성능 하드웨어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증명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이제 삼성은 단순한 부품 공급사가 아니라 애플의 생명줄을 쥐고 있는 값보다 높은 슈퍼 을의 위치를 공고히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안심하기엔 이릅니다. 애플이 삼성에게 굴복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은 또 다른 방식의 복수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손에 들고 있는 아이폰을 한번 뒤집어 보시겠습니까? 뒷면에는 캘리포니아 애플이 디자인했다고 적혀 있지만 그 속을 채우고 있는 실질적인 가치는 어디로 흘러가는지 아십니까? 경제학에는 꽃놀이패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어떤 패를 써도 나에게 이득이 되는 절대적으로 유리한 상황을 뜻하는 말입니다. 지금 삼성이 애플을 상대로 쥐고 있는 패가 바로 이 꽃놀이패입니다. 업계 추산에 따르면 아이폰 최신 모델이 한 대 팔릴 때마다 삼성은 앉아서 약 백십 달러, 우리 돈으로 십오만 원에 가까운 매출을 올립니다. 이는 아이폰 부품 원가의 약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엄청난 비중입니다. 사람들은 아이폰이 많이 팔리면 갤럭시가 망할 거라고 걱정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아이폰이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갈수록 삼성의 디스플레이와 메모리 사업부 직원들은 성과급 잔치를 벌입니다. 이것은 경쟁자가 잘 될수록 나도 덩달아 배가 부르는 기이한 공생관계입니다. 과거 스티브 잡스가 삼성과의 전쟁을 선포했을 때 그는 상상조차 못했을 것입니다. 자신의 회사가 벌어들인 막대한 수익의 상당 부분이 자신이 그토록 미워했던 경쟁사의 주머니로 흘러들어가는 미래를 말입니다. 삼성은 스마트폰 시장에서는 애플과 치열하게 싸우는 경쟁자이지만 부품 시장에서는 애플의 생살 여탈권을 쥐고 있는 유일한 파트너입니다. 애플 입장에서는 배가 아파도 어쩔 수 없습니다. 최고의 화면과 최고의 메모리를 쓰지 않으면 프리미엄 폰이라는 타이틀을 유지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삼성은 이 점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갤럭시를 통해 애플을 견제하는 동시에 아이폰을 통해 막대한 현금을 거둬들이는 양손잡이 전략을 구사합니다. 이 현금은 다시 삼성의 차세대 기술 개발에 투자되어 애플과의 기술 격차를 더 벌리는 데 사용됩니다. 애플이 아이폰을 팔면 팔수록 삼성의 기술 독재는 더욱 공고해지는 이 역설적인 순환 구조. 이것이 바로 삼성이 설계한 가장 우아하고도 잔혹한 승리 공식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기술이 좋아서 이런 구조가 만들어진 것은 아닙니다. 여기에는 다가올 인공지능 시대를 내다본 삼성의 무서운 선구안이 숨어 있습니다. 중국의 비오이가 애플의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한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단순히 화면에 구멍을 뚫는 기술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문제의 본질은 바로 열과 전력 효율에 있습니다. 스마트폰 시장은 바야흐로 생성형 인공지능이 탑재된 on-device 에이아이 시대로 진입했습니다. 인공지능은 스마트폰의 두뇌를 미친 듯이 회전시키며 엄청난 열을 발생시키고 배터리를 갉아먹습니다. 여기서 디스플레이의 역할이 결정적으로 중요해집니다. 화면은 스마트폰 배터리를 가장 많이 소모하는 부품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삼성이 독점하고 있는 저전력 기술은 전기를 아주 조금만 쓰면서도 화면을 밝게 유지하는 마법 같은 기술입니다. 반면 중국산 패널은 같은 밝기를 내기 위해 훨씬 많은 전기를 끌어다 써야 했습니다. 이는 곧 발열로 이어지고 아이폰의 성능 저하를 초래합니다. 애플이 아무리 천재적인 두뇌 칩을 설계해도 그것을 보여주는 화면이 전기를 다 잡아먹으면 말짱 도루묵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인공지능 시대가 도래하면서 하드웨어의 기본기인 전력 효율이 다시금 주목받게 된 것입니다. 중국은 정부의 돈을 쏟아부어 공장 규모는 키웠지만 이렇게 미세하고 정교한 효율성 기술까지는 훔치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마치 겉모습은 페라리와 똑같이 만들었지만 엔진 효율이 나빠서 주유소를 달고 다녀야 하는 가짜 슈퍼카와 같습니다. 삼성은 메모리 반도체에서도 비슷한 초격차를 보여줍니다. 인공지능 연산을 돕는 고성능 메모리 역시 전력 소모를 줄이는 것이 핵심 경쟁력입니다. 애플은 깨달았을 것입니다. 소프트웨어 혁신을 위해서는 그 어떤 때보다 완벽한 하드웨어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리고 그 완벽함을 제공할 수 있는 파트너가 지구상에 단 하나뿐이라는 사실은 애플을 더욱 초조하게 만듭니다. 중국의 실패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양이 질을 압도하는 순간이 올 수도 있지만 극한의 기술 경쟁에서는 결국 디테일한 품질이 승부를 가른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애플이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까요? 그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삼성의 그늘에서 벗어나기 위한 제삼의 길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전개될 이 전쟁의 미래를 세 가지 시나리오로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애플이 마이크로 엘이디 같은 차세대 디스플레이 기술을 직접 개발하여 삼성의 의존도를 영으로 만드는 시나리오입니다. 실제로 애플은 비밀리에 막대한 연구비를 쏟아부으며 이 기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것이 성공한다면 삼성에게는 아이폰이라는 거대한 고객을 잃는 최악의 악몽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중국 정부가 국가적 자존심을 걸고 비오이에 무제한 자금을 수혈하여 기어코 삼성의 기술력을 따라잡는 경우입니다. 기술 격차가 좁혀지는 순간 애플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삼성의 물량을 중국으로 돌려버릴 것입니다. 가장 현실적이면서도 우리가 희망하는 세 번째 시나리오는 삼성이 또 한 번의 기술 퀀텀 점프를 통해 도망가는 것입니다. 지금의 올레드를 뛰어넘어 접히고 늘어나는 폼 팩터 혁신을 주도하며 애플조차 따라오게 만드는 그림입니다. 이 시나리오에서 삼성은 단순한 부품 공급사를 넘어 새로운 모바일 표준을 만드는 룰 메이커가 됩니다. 여기서 정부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미국과 중국은 자국 기업을 위해 보조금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 우리만 기업에게 알아서 하라고 방치한다면 이 싸움은 불공정 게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기술 주권은 이제 기업의 생존을 넘어 국가 안보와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반도체와 디스플레이가 무너지면 한국 경제의 척추가 부러지는 것과 같습니다. 삼성과 애플의 관계는 영원한 동지도 영원한 적도 없는 맹혹한 비즈니스의 정석을 보여줍니다. 지금은 삼성이 웃고 있지만 방심하는 순간 언제든 다시 copycat 시절의 굴욕이 재현될 수 있습니다. 이 불안한 평화 속에서 삼성은 매일매일 스스로를 증명해야 하는 숙명을 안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기업들의 전쟁을 지켜보는 우리는 어떤 통찰을 얻어야 할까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핵심 메시지가 있습니다. 십오 년 전 copycat이라 조롱받던 삼성은 이제 경쟁자의 심장을 쥐고 흔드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감정적인 분노를 넘어 실력으로 상대를 압도했을 때 비로소 완성되는 가장 우아한 복수입니다. 삼성의 사례는 우리 개인의 삶에도 강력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세상은 냉정합니다. 우리가 억울해하고 화를 낸다고 해서 누구도 귀 기울여 주지 않습니다. 무시당하지 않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없으면 상대방이 불편해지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것이 회사 생활이든 사업이든 인간관계든 본질은 같습니다. 대체 불가능한 실력을 갖추는 것만이 갑질을 이겨내고 진정한 자유를 얻는 길입니다. 애플이 삼성 부품을 쓰면서 배가 아파도 어쩔 수 없이 결제 버튼을 누르는 것처럼 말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위치에 계십니까? 언제든 다른 부품으로 갈아 끼워질 수 있는 소모품입니까? 아니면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오리지널 기술을 가진 핵심 코어입니까? 지금의 삼성이 있기까지 수많은 엔지니어들이 연구실 불을 밝히며 흘렸을 피땀 눈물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들은 모욕을 당했을 때 변명하는 대신 밤을 새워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진정한 승리는 상대방이 나를 인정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과정에서 옵니다. 오늘 이야기는 단순한 기업 분석이 아닙니다. 이것은 굴욕을 딛고 일어선 성장 드라마이자 실력만이 살길이라는 차가운 현실에 대한 보고서입니다. 우리가 삼성전자 주식을 사든 안 사든 그들이 보여준 투지와 집념의 역사는 분명 배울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인생에서 그 누구도 함부로 대할 수 없는 슈퍼 을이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세상이라는 거대한 갑 앞에서 당당히 고개를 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내일도 유익한 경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 하나가 한국 경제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실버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